흑염소 좋은 거 아시죠? 삼백육십오 일 건강하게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풍부합니다. 화학성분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요. 화끈하게 서비스합니다. 이 개월분 플러스 이 개월분입니다. 여기에 녹용홍삼 보력환을 삼십 일치나 무료로 증정하는 왕창 세일. 건강 챙기십시오. 흑염소입니다. 네, 에, 우파 전사 오상종 자유대한호국당 대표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오 대표.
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요, 지금 뭐 어디 고발했다면서요? 어디 고발한 겁니까?
네, 지금 저는 지금 여기 이제 서울중앙지검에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어제, 어제 수원지검에서 열린 김혜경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그 공판장에 나, 공판에 나와서 어, 그때 이제 그 배, 어, 김혜경을 모시고 있었던 경기도 오 급 별정직 공무원이었던 배 씨에 대해, 배 씨가 증인으로 나왔는데, 그 나와가지고, 어, 그 위증한 혐의로 제가 위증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내용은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 대선 경선 당시, 어, 김혜경이가 주도했던 것으로 판단이 되는, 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삼 인의 배우자 그리고 변호사가 모인 식사 자리에서 이제 경기도 법인카드 십만 사천 원을 쓴 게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거기와 관련해서 지금, 어, 이 배 씨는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확정을 받았고요.
네.
이제 그 다음 이걸 이제 기반으로 해서 지금 김혜경에 대한 공판이 진행 중입니다.
근데 배, 배소연이가 어저께 나온 뉴스 보니까 또 딴소리 하던데 자기가, 어, 자기가 다 주도했고 김혜경 씨, 그러니까 법인카드로 결제하면은 김혜경 씨가 아, 현금으로 줬다.
그런데
그러니까 김혜경 씨 횡령한 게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다 결정했다고 이게, 이게 뒤집어 쓰기 하고 나오던데요.
네, 네, 그런데 그거는 조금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해드릴 게 뭐냐면 이제, 어, 지금 요거는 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삼 인의 배우자하고 했던 자리, 예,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어, 배소연이가 본인이 결정을 해서 본인이 결정해서 결제를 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예.
그런데 뭐 그 배소연의 위치가 얼마나 상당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경기도지사의 부인, 그다음에 국회의원, 국회의원 삼 인의 배우자가 있는, 그러니까 변호사가 있는 자리에서 본인이 임의로 그 결제를 한다?
음. 음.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말이 안 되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또한, 어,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의 약속 문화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약속을 한 주최자가 대부분 결제를 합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김혜경의 지시 내지는 어, 이 묵인 하에서 진행된 일로 보는 것이 상식적일 것이고요.
음. 네.
만약에 배소연의 말이 사실이라면 과거에도, 그러니까 이 결제가 이루어지긴 과거에도 배소연이가 본인이 임의로 결제한 일이 비일비재했어야 되는 거죠.
네.
빈번하게 이루어졌어야만 하는 겁니다.
네.
그거는 뭐 당연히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어, 이게, 어, 거짓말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음.
또한, 예, 또한 어제 그 판사님도 네 번에 걸쳐서 지금 이게 위증의 그 여지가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한 것으로 이제 언론 기사를 통해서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검찰에서 했던 얘기들과 좀 이제 상반되는 진술도 하고 좀 불리하며 기억이 나지 않는다 얘기하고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에이, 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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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저는, 어, 지금 뭐 과거 이제 이재명 그, 어, 과거란다. 그 이재명의 마누라 이제 김혜경이가 지금 이제 고개,
아, 김혜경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김혜경 하면 돼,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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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이재명 마누라라는 얘기 안 해도 돼. 김혜경이.
어, 어.
예.
예, 김혜경, 김혜경이가 지금 이제 재판에 나오면서 고개 빳빳하게 들고 나와서 지금 이제 총선에서 이겼다 이거죠.
예. 아, 아. 예.
그래서 어떻게든 시간이 끌면 자기 남편이, 어, 대통령이 될지 모른다는 그 꿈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번에 이런 그 어떻게 보면 작은 사건이라고 고발하는 게 작은 사건일지도 모르지만 계속 지금 이 배소연이가 거짓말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이 사안에 대해서는 계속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에 한 번 더, 어, 배소연을 부른다고 하는데, 어, 그것도 한번 예, 그 이십칠 일이죠. 다음 주에 이제 한다는데 그것도 한번 예의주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오늘 뭘 고, 고발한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이, 어,
어,
김혜경의 공직선거법 공판에 나와서 거짓 증언한 배소연을, 어, 위증죄로 고발한 거죠.
배소연. 어. 아, 거짓 증언을 위증죄로 고, 어, 고발한 거구나.
네네네.
예, 아주 좋아, 잘했어요, 위증죄. 예, 그 다음에, 그, 네, 네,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오늘 하나 하면서 이제 그 문재인이가 임명했던 한국가스기술공사 조용돈을 업무상 배임죄로도 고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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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네, 그거는 이제 뭐 간단한 거라서 네, 고발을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지금 선관위에 대해서 어, 그동안에 뭐 집회를 많이 했잖아요. 지, 지금도 집회를 하고 있나요?
네, 네. 네, 이제 집회 준비를 합니다. 매주 목요일 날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오늘이 이제 그, 어, 사 주, 어, 네 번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그 선관위 사무총장이었던 김세환을 이제 고발하기 시작했고, 작년에도 감사 청구를 이제 국민감사 청구를 했는데, 이번 사월 삼십일 날 감사원에서 한 약 팔, 구 개월에 걸친 감사를 했고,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스물일곱 명이 이제 수사 의뢰를 대검찰청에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그런데 지금 그 기존에 수사를 하고 있는 곳이 경기남부경찰청입니다.
예.
그곳에서는 지금 그 아시겠지만 뭐 이재명의 그, 어, 에프씨 그 사건도 마찬가지로 수사를 뭉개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선관위 문제는 너무나 중요해서 대검찰청에서 직접 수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대검찰청 앞에서 선관위 해체 및 노태악 사퇴를 요구하는 요 이제 바로 대법원 뒤라서 그 집회를 지금까지 이어왔고, 다음 주부터는 어 이제 그 검찰에서 직접 수사를 하라는 어 촉구 집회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아, 선관위, 선관위에 대한 저 직접 수사하라고 검찰에서 다음 주부터는 하고, 이번 주까지는 법원, 대법원 앞에서 제대로 재판, 아, 재판하라는 집회예요.
네, 네.
이, 이,
아니, 그러니까 노태악 사퇴하라고. 노태악이가 지금 대법원장이지 않습니까?
아, 노태악 사태. 예. 노태악 사태 집회예요.
예.
이, 이번 주까지는.
네, 지난, 예, 지난 오월 십일 유권자의 날이었습니다.
예. 예.
유권자의 날이었는데 본인이 사퇴하겠다, 본인이 책임지겠다는 얘기는 쏙 빼고, 어, 그냥 형식적인 뭐 공식 석상이니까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뭐 이제 뭐 그, 뭐 사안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 이런 쓸데없는 소리는 하고 본인이 책임지고 물러나겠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저희가 집회하는 장소가 대법원 바로 뒤쪽이어서 저희가 음향시설을 그쪽 방향으로 틀어놓고 이제 사퇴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니, 노태악은 진짜 질기네.
아, 걔네들 바닥에서는 끝까지 그렇게 이제 물고 늘, 저기 버티지 않으면 팽을 당하나 봅니다.
예? 네. 아.
예, 그래서 보통 사람들 같으면 사실 대법관이라는 자리는 대한민국의 가장 존경을 받는, 어, 사법부의 최고점에 있는, 어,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일에 휘말리면 자기가 먼저, 어, 이제 기자회견 열어서 미-, 미흡한 부분에 뭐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사퇴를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우리들이 생각했던 상식일 텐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뭐 조국도 한번 보십시오.
예. 음.
그래서, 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 이제 검찰청과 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사태가 어, 어떻게 벌어졌고 요 과정을 지금 한, 한 달 동안 알렸고, 이제, 이제는 이제 그 저희가 대통령실과 대검찰청에도 저희가 이거 검찰에서 수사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진정서도 놓고 다 넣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주말 대구하고 부산을 다녀오고 난 다음에 이 집회를 가지고 똑같은 주제를 갖고 부산하고 대구에서 각각 집회를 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어, 초점을, 어, 검찰청에서 직접 수사하라고 어, 그렇게 이제 집회를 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 노태악에 대해서 그다음에 선관위에 대해서 수사하라 이런 집회죠. 다음 주부터는.
예, 고발은 지금 진작되어 있고요.
예.
어, 작년부터 노태악에 대해서는 고발이 들어가 있었고요.
예.
뭐 나머지 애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번에도 그 드러난 그 이 수사 의뢰를 했던 부분들이 그 일부 고위직인 거예요.
음. 예.
전수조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이 채용 비리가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늘까지 제가 서명을 어 이제 과거 십 년 지의 선거 관리 업무에 대한 국민감사 청구를 제가 내일 넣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패행위가 만연한 선관위에서 공정한 선거를 선거 관리 감독을 했겠냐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내일 또 그 국민감사 청구서를 청구를 어, 감사원에 제출합니다.
근데 이렇게 감사 청구하고 수사 촉구 진정서도 내고 이러는데 왜 검찰에서 꿈쩍을 안 한다고 보세요?
어,
아직까지는 선관위에 대해서 수사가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저는 지금 그 선관위가 가지고 있는 얘네들이 갑이잖아요.
예. 예.
사실 국회의원들보다 갑이거든요, 얘가.
예.
얘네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제가 보기에는 여기 뭐 이제 그 각 지역 선관위원장들은 부장판사 이상급이고 얘네들이 이제 거대 거, 권력화가 되어 있, 있으니 어, 제대로 수사 못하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 여기 뭐 사무, 그 선관위 사무총장 그러면 그냥 사무총장인갑다 하시겠지만 이게 장관이 장관급이거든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 전 장관 두 명이 김세환, 박찬진이가 다 연루가 돼 있고 차관도 말을 차관급인 사무차장도 연루가 돼 있고요.
예.
그러다 보 그리고 이제 각 지역에 있는 어, 그 과장급들 뭐 이런 애들도 자치 단체장의 선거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선거법이라는 게 이 선관위에서 자의적으로 그 이 수사 범위를 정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누구도 얘네들한테 잘, 그 잘못 보이기가 싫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송봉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정식 재판에 회부가 됐습니다. 청주지검에서 수사를 잘해가지고 신속하게 재판에 넘어갔는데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제가 똑같이 고발했는데 경기 남부경찰청에서는 감사원에서 감사 결과가 나오면 수사를 하겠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경기 남부경찰청은 수사할 의지가 저는 없다고 판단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검찰청의 지휘를 받는 수사팀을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검 앞에서 다음 주부터 집회를 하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다 네,
집회를 하는 거 아니에요? 다음 주부터.
네네,
선관위 수사하라.
네, 네, 네.
노태악 수사하라. 그 집회죠? 그게 수사할 것 같아요?
하, 당연히 하도록 우리가 압박을 가해야죠.
예. 아, 여태까지 압박을 했는데 선관위에 대한 건 왜 이렇게 이, 뭐 압박이 안 통하냐 이런 얘기.
그러니 어, 과거에는 우리가 언론 기사나 등 이런 것만 가지고 우리가 했다면 이제는 대한민국의 감사원에서 위법 행위가 드러났음을 얘기를 했고, 했고 그리고 감사원에서 대검찰청에 이걸 일단 고발장을 접수했, 아니, 수사 의뢰를 했단 말입니다.
예. 네. 음. 음. 예.
그러면은 어, 지금 기존에 수사를 하고 있는 경기 남부 경찰청으로 이송을 하지 말고 대검찰청에서 어, 이제 선관위가 가지고 있는 그 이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해서 그렇죠.
예. 직접 수사하라. 그 직접 수사가 가능해요?
대검
대검에서?
가능하죠.
아, 대검에서 선관위 직접 수사 가능하다.
아니 그, 그러니까 이 그 지금 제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가지고 이원석 검찰총장의 수사 지휘를 받는 특수부를 이제 별도로 만들으라고 우리가 진정도 지금 넣고 했거든요.
네. 음. 네.
예, 이제 예 넣고 했는데 그렇게 하도록 우리가 여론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중앙지검장 앞으로 뭔가 저 뭔가 서한이라든지 진정서를 보내서 중앙지검장이 이거 직접 수사할 수 있는 중앙지검장 명령으로 할 수 있는 거 없나?
네. 아, 이게 지금 관할이 이제 수원지검이거든요. 저는 오히려 이게 수원지검, 예,
아, 아 수원지검도 괜찮아요. 거기도 저 요, 요번에 지검장 된 사람이 아주 괜찮은 사람이에요.
예, 저도 이제 수원지검으로 사실 갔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직접 수사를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얼마 전에도 가가지고 제가 수원지검 앞에서 이틀 동안 이제 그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수사 제대로 하시라고 응원한다고 이제 하는 집회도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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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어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뭐 이제 과거 그랬다고 해서 저희가 손을 놓고 있을 수도 없는 거고, 뭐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아주, 예.
네.
하는 데까지가 아니라 관철시키기 위해서 해야죠. 하는 데까지가 아니라 꼭 이, 이 관철시켜야죠.
이게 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오고 나서 언론에서 반, 이렇게 반짝 이 선관위 문제를 하고 난 이후부터는 또 언론에서는 전혀 이걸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박사님이 뭐 죄송합니다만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 선관위의 채용 비리를 계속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아니, 채용 비리가 문제가 아니라 전 부정선거를 매, 일주일에 한두 번이 아니라 매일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부정선거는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하고 막 해야 되는 복잡한 일이 있잖아요.
네, 증명 다 됐어요. 증명 다 나왔어요.
아니 그런데 요거는 우리가 싸움을 할 때 있지 않습니까, 박사님?
네. 네. 네.
상대방을 거짓말쟁이 쓰레기 집단으로 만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니, 부정선거만큼 거짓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큼 거짓이 어디 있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감사원에서는 감사를 통해서 이걸 밝혀냈으니까 이러한 부정부패 집단이, 범죄 집단인 선관위가 과연 선거라도 제대로 했겠느냐. 그러함으로 선거관리 업무에 대한 전반적인 수사 및 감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피력한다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뭐 오상종 다, 어, 단장은 그렇게 이제 싸워주시고, 부정선거와 싸우는 사람 부정선거와 아주 뭡니까 코너로 몰아야 돼요.
네.
아니, 아니, 부정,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박주현 변호사한테도 그, 어, 엊그제 이제 지난주 이제 황교안 대표님이 그 시, 어, 집회를 했던 그 대통령 관저 앞에도 다녀왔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제 역할은 일단은 전국을 다니면서 얘네들이 이제 부패 집단인 것을 사람들 계속 이제 알리고, 그래서 이제 전단지도 이제 저희가 곧 이제 제작을 들어가는데요.
네,
그것도 가서 이제 배포를 하고 이렇게 해서 하여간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은 그렇게 하려 합니다.
네, 그러세요. 예. 네, 부패 집단인 건 뭐 온 국민이 다 알고, 채용 비리에 관한 건 온 국민이 좌파나 우파나 그건 다 알아. 예, 그건 다 알고, 예, 예, 그걸 이제 압박을 해서 수사를 할 수 있게, 그 수사하면서 부정선거까지 수사할 수 있게.
근데 아는데 우리가 제대로 써먹질 못하니까 문제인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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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우리 투사들이 또 싸우고요. 그 국회 청원 사이트에 여러분들 날짜가 며칠 안 남았는데 한번, 어, 저 띄워주세요. 에, 부정선거, 어, 전수조사, 에, 하라는 국회 청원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게 오만 명이 넘으면 이걸 의제로 다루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오만 명이 안 된 것 같은데, 에, 유월 일일이 마감입니다. 마감 전까지 오만 명을 돌파해야 돼요. 그래야 국회 차원에서, 어, 안 다루면 안 되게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에, 오월 이일 날 청원 개시했기 때문에 유월 일일까지입니다. 에, 지금 이만 이천오백오십삼 명이 동의해 주셔가지고 사십오 퍼센트 동의했는데 요게 오만 명이 돼야 됩니다. 아직 갈 길이 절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에, 반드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해요. 이 저 국회 청원 사이트 들어, 어, 들어가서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에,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제 나머지 이만 칠천 명, 이만 칠천오백 명 여러분들이 오늘, 오늘 이 방송 보시고 좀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예, 부정, 부정선거, 에, 전수조사할 수 있도록 국회 청원 사이트에 여러분 지금 당장 이 방송 끝나고 바로, 어, 청원해 주시기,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